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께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여성입니다. 최근 저에게 큰 일탈을 했는데 어디에 털어놓을 데도 없고 해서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남편은 평범하게 직장을 다니는 월급쟁이였습니다. 그런데 언제까지나 월급쟁이로 살 수는 없다고 생각했는지 시댁의 지원을 조금 받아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이 사람이 말주변이 좋다 보니 주변에 항상 사람이 많았는데 그게 사업에도 도움이 되었는지 결국 성공해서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개천에서 용난 케이스죠. 그래서 그런지 큰 돈을 만지다 보니 점점 자기중심적이 되고 가정은 뒷전으로 밀리게 되었습니다. 어깨에 힘이 잔뜩 들어가고 최근에는 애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도 별로 없고 사업을 핑계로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러 다니며 골프치고 술 마시러 다닙니다. 제가 가정에 조금만 신경 써달라고 하면 오히려 난리를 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예전에는 아이들과 잘 놀아주고 그래서 아이들도 아빠를 많이 좋아했지만 요즘은 아이들에게 돈만 벌어다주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돈을 많이 벌어 좋기는 한데 가끔은 이전 월급쟁이로 살 때가 더 나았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매번 무슨 모임이 그렇게 많은지 지긋지긋합니다. 그래서 저도 오랜만에 지인들을 만나서 저녁도 먹고 스트레스를 풀러 나갔습니다. 애들이 이제 조금 커서 자기들끼리 있을 수 있게 됐고 술도 마실 계획이라 친정엄마 집에 아이들을 맡기고 나갔습니다. 오랜만에 수다도 떨고 술도 마시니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우리 남편은 무슨 모임이 그렇게 많은지 집에 붙어있는 꼴을 못 봤어요. 집에 들어와도 맨날 술 먹고 늦게 들어와서 속이 터지겠어요. 민수 엄마 남편은 돈이라도 잘 벌어오잖아요. 그럼 된 거지 뭐. 돈 잘 벌면 뭐하나요? 집에는 관심도 없는데 요즘은 애들이 어떻게 생활하는지 들여다볼 생각도 안 한다니까요. 우리 남편은 돈도 못 벌면서 밖으로만 나도는 게 너무 싫습니다. 정말 한 대 콕 쥐어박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민서 엄마 남편은 돈도 잘 벌고 다른 여자 생긴 거 아니에요? 의심해봐야 해요. 남자들은 돈이 많아지면 한눈 팔게 되어 있다니까요. 맞아요. 제가 봐도 여자 생긴 것 같더라고요. 여자 생기거나 말거나 어차피 저도 사람 같은 거 잊은 지 오래고 돈이나 따박따박 많이 갖다 주면 상관없지 뭐.
요즘은 남자들만 여자 만나고 바람 피우는 게 아니라 여자들도 바람 엄청 핀다더라고요. 하지만 바람도 남자 만날 곳이 있어야 피는 거죠. 다 늙어서 남자를 어디서 만나요? 요즘 배드민턴 모임이니 산악회니 모임이 많잖아요. 그 중에 반은 불륜 모임이라는 소문도 있더라고요. 나 아는 언니도 산악회에서 남자 만나서 재미를 엄청 본다고 했어요. 저는 지인의 말을 듣고 산악회에 나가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남편에 대한 복수였죠. 지만 바람 필 줄 아나. 나도 아직 남자를 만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지인이 알려준 산악회 카페에 가입했습니다. 닉네임은 도토리로 정했어요. 카페에서 산악회 일정 공지가 올라와 있길래 이번 일정에 참여해보기로 했습니다. 꽤 크게 운영되는 산악회라 그런지 버스를 대절해 산을 타러 가더라고요. 처음 모임에 나가는데 사람들이 꽤 많았습니다. 모두 서로 인사를 나누느라 바쁘더군요. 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오셨죠? 네, 맞아요. 오늘 처음 왔어요. 잘 오셨어요. 산 올라가서 맑은 공기 마시고 맛있는 것도 먹고 내려오면 힘들거나 지친 일이 있을 때 싹 풀려요. 오늘은 오르기 쉬운 산이니까 힘내서 정상까지 같이 가요. 점, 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한 남자가 다가와서 친절히 챙겨주었습니다. 고마웠습니다. 버스에서도 옆에 앉아서 대화를 많이 나눴어요. 버스가 도착해 저희는 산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평소에도 운동을 자주 했기에 초반에는 괜찮더라고요. 그런데 중반쯤 되니 점점 지쳐갔습니다. 와, 오늘 처음 산 오르시는데 되게 잘 따라오시네요. 이제 점점 힘드네요. 먼저 올라가세요. 천천히 따라갈게요. 에이, 같이 가야 재미있죠. 너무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가요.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천천히 산을 오르고 있었습니다. 다들 체력이 대단하더라고요. 그런데 중간중간 다른 길로 빠지더군요. 저쪽 길은 무슨 길이길래 저쪽으로 가나요? 아, 저쪽은 정상까지 돌아가는 길이에요. 숲이 많아서 일반적으로는 안 다니는 곳이죠. 그런데 왜 굳이 저쪽으로 가는 거예요? 다들 산 말고 다른 것 하러 가는 거예요. 이 맑은 공기에 예쁜 풍경 보면서 하면 정말 색다르거든요. 대부분 각자 짝 맞춰서 사랑단으로 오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냥 정상까지 산 오르는 사람은 몇 안 되고요. 아, 그렇군요. 그렇게 다른 사람들이 빠지는 길을 뒤로 한 채 저는 정상을 향해 올라갔습니다.
정상에서 싸온 도시락을 조금 먹었어요. 정말 꿀맛이더라고요. 도시락을 먹고 조금 기다리니 옆길로 빠졌던 사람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몇몇은 보이지 않기에 내려간다고 물어봤어요. 아직 안 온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아, 벌써 내려갔을걸요. 그냥 딱 그것만 하고 내려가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내려가서 버스에 타보니 정말 먼저 와 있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가까운 식당에 예약을 해놓고 막걸리와 전을 먹었습니다. 산 정상에서 도시락 먹은 것도 맛있었지만 이게 정말 맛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도 막걸리 한잔하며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다음 산행에 대해 이야기를 해주더군요. 조금 거리가 있는 곳으로 가는 거라 숙박을 하고 올 생각이라고요. 카페에도 공지하겠지만 갈 생각이 있는 사람들은 미리 인원을 파악해야 하니 꼭 댓글을 남기라고 하더군요. 정현 씨, 가실 거죠? 같이 갔으면 좋겠는데 이 남자가 같이 가자고 얘기하니 같이 가야 될 것 같았습니다. 네, 가야죠. 너무 재미있을 것 같아요. 결혼하고 아이를 낳고 나서 혼자 이렇게 외박하며 놀러간 적은 없어서 굉장히 설레고 떨리더군요. 남편은 어차피 얘기해봤자 집에 없을 테고 친정에 아이들을 맡기고 가기로 했습니다. 놀러 갈 생각에 너무 설레었습니다. 놀러 가기로 한 날이 되었고 대절한 버스를 타고 목적지로 향했습니다. 다들 버스 안에서부터 노래 부르고 난리가 났습니다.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저희는 또 산에 도착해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역시나 몇몇 무리를 지어 출발했어요. 정현 씨, 우리 오늘은 이쪽 길로 갈래요? 좋아요. 성훈 씨는 오늘 다른 길로 가자고 요청했습니다. 저는 이럴 목적으로 온 거라 좋다고 했습니다. 드디어 본격적인 일탈이 시작되었습니다. 숲이 우거진 길로 가더군요. 살짝 무섭기는 했지만 설레는 마음이 더 컸습니다. 성훈 씨의 손을 잡고 열심히 따라갔습니다. 한참을 깊숙한 곳으로 가다 보니 사람이 없고 한적했습니다. 성훈 씨와 저는 메고 있던 배낭을 내려놓았습니다. 정현 씨, 처음 봤을 때부터 너무 이뻐서 하고 싶었어요. 성훈 씨는 제게 키스를 해왔습니다. 다른 남자와 키스를 해보는 게 얼마만인지 심장이 너무 빠르게 뛰었습니다. 남편과도 안 한 지 몇 년이 되었는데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처음으로 야외에서 그것도 산속에서 그 일을 해봤습니다. 굉장히 스릴 넘치고 색다르더군요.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좋아요. 성훈 씨.
저는 완전히 빠져버렸습니다. 저희는 오늘 산 정상에 오르지 않고 뜨거운 시간을 보낸 후 버스로 돌아왔습니다. 아직도 얼굴이 화끈거리고 심장이 뛰었습니다. 그리고 잡아둔 숙소로 와서 다들 씻고 나와 저녁을 먹었습니다. 완전 술파티였습니다. 노래 틀고 춤추고 아주 난리가 났어요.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이런 재미를 느껴본 지 얼마나 됐는지 까마득했습니다. 성훈 씨가 제 손을 잡으며 쳐다보더군요. 저희는 눈빛을 교환했고 난장판이 된 그곳을 빠져나와 숙소 뒤편 산책로로 향했습니다. 아, 다들 술 진짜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오늘은 좀 덜 먹는 게 좋겠어요. 진짜 술꾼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도 너무 재미있어요. 이렇게 맘 편히 웃으면서 놀아본 게 얼마만인지. 참, 정현 씨가 재미있어 하니까 다행이네요. 내가 더 재미있게 해줄까요? 또다시 성훈 씨는 이불을 맞춰왔고 저는 성훈 씨의 목을 감싸 안았습니다. 인적이 드문 산책로라 사람이 없기는 했지만 혹시나 누가 들어올까 노심초사하며 하니 더 좋더군요. 그렇게 또다시 뜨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숙소로 돌아오니 다들 술에 취해 여기저기 뒤엉켜 뻗어 있었습니다. 어질러진 걸 대충 치우고 방으로 들어와 성훈 씨와 함께 잠이 들었습니다. 팔베개를 하고 잠이 들었는데 이게 마지막 잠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너무 좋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니 남편이 집에 있더군요. 웬일로 집에 있대요. 놀러 간다더니 이제 오는 거야? 얼굴이 좋아 보이네. 재미있었나 보지? 응, 엄청 재미있었어. 나도 이제 바깥생활 좀 자주 해야겠어. 그래, 맘껏 해봐라. 밥이나 줘. 남편은 저를 보고 비웃듯이 꽃방귀를 뀌며 밥이나 차리라고 하더군요. 그래, 네가 버는 돈 열심히 쓰면서 나도 남자 만나고 다니겠다. 다짐했습니다. 역시 나이를 먹어도 연애를 하든 남자를 만나야 하나 봅니다. 더 열심히 자기관리를 하게 되더군요. 요즘 성훈 씨랑 데이트하는 게 너무 좋아 하루하루가 행복합니다. 남편은 제가 그러거나 말거나 매일 외박하며 밖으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정말 이제는 부부라기보다는 아이들의 엄마 아빠로서 동거만 하는 사이 같네요. 차라리 월급쟁이 남편이었을 때가 우리 가족에게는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돈이 많아지니 사람이 어쩜 저렇게 바뀔 수 있는지 이미 그 사람과 똑같아진 저도 할 말은 없지만 가끔은 그 옛날이 그립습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